안녕하세요. 상민통운과 함께하는 지입의 정석 시간입니다. 어, 오늘도 촬영을 위해서 잠깐 외부에 나왔는데 어, 오늘은 사실 이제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. 특히 중부지방에. 그래서 지금 많은 비가 예보되어 있는데요. 어, 잠깐 비가 그친 틈을 타서 이렇게 현장에 나와 있고, 어, 앞으로 이제 또 이 장마가 끝나고 나면 어, 굉장히 또 무더워지고 할 텐데, 저희 화물차 운전하시는 모든 사장님들, 또 저희 상민통운의 지입차주 여러분들, 어, 더위에 어, 항상 건강하게 안전하게 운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상민통운에서 주력으로 어, 준비하고 항상 사장님들에게 어, 차를 제공하고 있는 오 톤 축차 초장축으로 늘려서 십 점 이 미터 윙바디를 실은 차량의 어, 효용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일자리 중에 하나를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현장에 나왔는데요. 다른 거 아니고 뭐 대한민국의 유명한 대형 가전 제품 삼성과 엘지 모든 곳을 다 저희 사장님들이 다니시면서 좀 큰 규모의 어, 가전제품들을 실어 나르는데요. 이 냉장고나 세탁기 또는 요즘 이제 건조기가 또 대세다 보니 건조기 물량이 굉장히 많이 출고가 되는데, 이런 물건들은 아무래도 부피가 있고 무게도 상당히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희 십 점 이 미터의 윙바디를 가진 차량이 굉장히 빈번하게 들어가고, 자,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어, 대형 가전 제품들을 이송하는데 만약에 윙바디와 같이 덮개 뚜껑이 없을 경우에는 당연히 운송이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대형 가전 제품들, 냉장고, 세탁기, 건조기 이런 제품들은 모든 운송을 윙바디가 전담하고 있고, 그럴 바에는 십 점 이 미터 법적으로 제일 긴 장축으로 늘려놓은 차량을 이용했을 때에 아무래도 한 번에 이송할 수 있는, 운송할 수 있는 물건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자리이고, 실제 저희 사장님들이 많이 그렇게 삼성, 엘지, 어, 내수 품목들 노선이 굉장히 많죠. 어, 사-, 가전제품 같은 경우는, 어, 내수만 하더라도 그 판매되는 채널들이 온라인, 오프라인 할 것 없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, 어, 제품이 출고돼서 운행해야 되는 노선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 상민통운의 오 톤 윙바디 차량으로 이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렇게 대기업에 들어갈 때 조금 문제점은 대기업에서 저희 차주분들에게 꼭 지켜야 한다 라고 굉장히 엄하게 하는 규칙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, 아, 일단 안에 들어오면 오 킬로미터 이상은 뭐 속도를 내지 말아야 된다거나, 자기네 그 사업장 내에서는 어, 만약에 흡연해서 적발될 경우 다시는 다음부터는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거나, 이게 굉장히 좀 까다로운 기준들이 있는데 뭐 충분히 이해됩니다. 대기업이라서 굉장히 큰 그, 어, 출고 센터, 뭐 물류센터 이런 걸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의 어떤 질서나 규칙을 세워서 좀 잡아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, 저희 상민통운 차량에는 지금 올해 삼월부터 윙바디의 인터락이라는 어, 특수한 장치를 해서 그 대기업들이 원하는, 즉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뭐냐면 윙바디를 연채로 차를 이동하는 것을 굉장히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거기에서 물류센터 지붕이나 또는 거기 시설물들, 전봇대 이런 것들에게 상처를 내거나 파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엄격하게 하는데, 저희 상민통운 차량에는 이 인터락을 설치해서 어, 인터락이란 어떤 것이냐면요, 윙바디를 연채로 차가 시동이 걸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장치입니다. 그래서 지난 삼월부터 상민통운에서는 대기업의 이러한 요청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게끔 미리 그 부분들을 다 윙바디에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어, 대형 가전을 하고 있는 어떤 업체든지 또는 대기업에서 얼마나 좀 어렵게 그렇게 규칙을 세우더라도 저희 차량들은 모두 안전하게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토록 저희 오 톤 축차를 단순히 그냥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사장님들이 나가서 일자리 하실 때 조금이라도 불편하거나 또는 제외가 되거나 그런 불편함이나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굉장히 잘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. 저희 상민통운 오 톤 윙바디가 대세라고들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, 이왕이면 제대로 된 업체를 통해서 배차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갖춘 상민통운과 상담하셔서 사장님들 새롭게 시작하시는 지입차 일자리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자, 또 비가 안 오는 날 또, 어, 있으면 저희가 또 현장에 나와서 더 좋은 조식으로, 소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